어, 육아휴직이 결정되고 나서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
어, 사실은 준비를 할 시간이나 정신적으로 없었던 게 육아휴직을 할게요 하면 주변에서 아니 왜? 어디 이직하려고? 어디 가려고? 뭐 이런 것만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아, 이 사람이 그런 걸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고 이런 태도를 하다 보니까 남자가 사실은 이게 이렇게 나눠지지 않잖아요, 잘. 그래서 그러니까 뭔가 아, 우리 애들이랑 어디 놀러 가고 뭐 돈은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런 고민보다 아, 이 사람들이 물어볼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지? 뭐 그런 거를 생각하느라고 어떤 준비를 사실은 못했어요. 근데 만약에 어, 물론 이제 아이들이 어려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아이들이 지금 좀 컸으니까 지금쯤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진짜 한 일 주 아니면 한 달을 뭐 제주도라도 언제쯤 가고 가기 전에 뭘 준비하고 뭐 이런 좀 이렇게 굵직굵직한 큰 계획을 좀 한번 세워볼 것 같아요. 그 인생에 다시 오기 쉽지 않은 시기이고 그런 기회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소중하게 쓰려고 노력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그래도 블로그 활동이나 뭐 아, 백인의 아빠단 활동 이런 거 많이 해서 굉장히 좀 뜻깊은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아, 아,
그죠?
맞아요.
육아휴직 첫날 느낌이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육아휴직 기간 동안 일상에 대해 설명해 주시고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나 육아휴직을 하면서 느꼈던 점도 듣고 싶습니다.
어, 질문이 많은데 우선은 첫, 그러니까 첫날은 이제 그 어떤 생각이었냐면 제가 블로그를 이렇게 거의 뭐 첫 고유가직 하면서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육아 첫날 느낌?
하면서 마지막 출근하는 날이라고 해서 사진을 한번 딱 찍었어요. 근데 그때 역삼역에 제가 딱 내렸는데 어, 와이프님 아시겠지만 그 역삼역에서 그 강남역 내려가는 그, 그 입구가 진짜 한 오십 미터, 한 백 미터는 이렇게 줄 서 있는 거죠. 그래서 사진 딱 찍었죠. 아, 이제 나 내일부터는 이 길을 안 갈 거야. 이런 그런 느낌이 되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첫날은 이런 출근도 안 하고 뭐 이럴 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주 행복하고 또 뭐랄까 좀 즐겁게 시작을 했죠.
그렇죠.
네, 그리고 대청소를 한번 했다가 허리 나갔죠.
그렇죠. 너무 무리하면 허리가 나가고 아프다니까 <laughs> 무리하지 말고.
<laughs> 어? 그리고
육아휴직 기간 동안 일상에 대해서 어떤 일상이 있었죠?
아, 근데 육아휴직을 이제 여행은 저희가 많이 다녔고요. 저희 삼, 육, 구, 십이에 한 번씩 나갔죠. 물론 이제 무리해서 한번 썼죠. 우리도 돈이 많은 집이 아니니까 삼월을 어렸죠.
어, 괌 갔었나?
아, 삼월에 괌을 갔고 유월에 제주도, 구월에 오키나와, 십이월에 사이판 이렇게 한번 갔죠.
제주도, 오키나와, 음,
어, 이렇게 보는 사람 보면 어유 부르주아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희 아껴서 다닙니다. 예. 그런데 어, 그거 외에는 일반적으로 놓고 보면 아침에 애들 어린이집 보내고 청소하고 그리고 뭔가를 해요. 뭐 블로그 좀 했다가 제가 아프면 병원도 갔다가 어, 애들이 아프면 다 때려치고 bless you. 어, <laughs> 다 제끼고 뭐 병원 가면 하루 종일 애들 돌보고, 그러니까 일반 가정주부가 이렇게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Thank you.
그래서 그거 쪼개가면서 블로그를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와이프님이 좀 많이 도와줘서 블로그라도 할 수 있었지, 제가 일반 가정주부였으면 이제 블로그나 뭐 이런 거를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냥 일상이 흘러가는데 시간이 없어요, 생각보다.
음.
그래서 만약에 내 시간을 가지려고 그러면 회사 다닐 때보다 더 부지런히 움직이고 계획을 짜지 않으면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사실은 육아휴직한 진짜 가장 큰 이유는 우리 둘째가 저를 미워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 육 개월쯤 지나서 이제 어린이집 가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원우가, 저희 아들이 원우입니다. 그러니까 원우가 그 어린이집에서 되게 많이 밝아지고, 그다음에 제가 이렇게 딱 있는데 처음에 저도 기억나는 게 처음에 제가 데려다주고, 데려다주고 데리러 가면 아빠한테 올 때 별로 표정이 없었었어요. 이렇게 우울한 표정? 예, 무, 무표정한 표정, 우울한 무표정한 표정. 그래서 이거 어린이집 재미없었나 말했거든요. 한 육 개월쯤 지났는데 아빠한테 아빠 하면서 웃으면서 막 달려오는데, 아, 그 느낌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뭐 지금도 뭐 이렇게 예전보다는 좋아졌지만 이렇게 아직도 엄마 바라기긴 하지만, 그래도 좀 전에 그 우리 이제 둘째 데려다 주고 왔어요. 왔는데 아빠 하이파이브 해주고 가야지. 그래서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고 가고, 그러니까 아빠와 친해지고 거, 그거에 따라서 아이가 밝아지고 땡깡은 더 늘은 것 같아요.
<laughs> 어, 뭐 시기가 시기인지라.
<laughs> 땡깡, 에, 땡깡은 좀 늘었지만 그런 밝아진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저한테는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어, 그리고 육아휴직을 하면서 느꼈던 점도 듣고 싶대요.
뭐가
하면서 느꼈던 점? 어, 뭐, 이렇게 아이들하고 있으니까 좋다. 아무튼, 어, 내 삶은 내가 뭐 꾸려간다.
그, 아, 제 인터뷰 할
뭐 이런 식의.
내 삶을 내가 꾸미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어머, 집에 일하시는, 이제 혹시 어머님들이 볼지 모르겠지만 집에 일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얘기해보면 자기 삶을 꾸릴 <laughs> 시간이 없어요.
어, 시간이 없죠.
그죠? 아, 근데 이제 제가 가장 인터뷰에서 많이 얘기하는 게 한 열 달쯤 됐는데, 어, 내 아이가 이뻐요.
음.
근데 이쁜데 어, 진짜 이뻐요. 그 감정이 와요. 그게 저는 어, 모성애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게. 그러니까 어, 이쁜데? 어, 진짜 이뻐. 그러니까 남자가 이쁘다는 거는 제 생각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핸드폰, 이쁜 핸드폰이 있어요. 이 핸드폰도 이쁘죠. 아이도 이뻐요. 어, 이뻐요. 그거 비슷한 것 같아요, 감정이. 그러니까 최신 핸드폰, 와, 너무 좋아. 어, 최신 아이. 이런 느낌? 였, 이런 이제 좋은 느- 이런 느낌이었다고 하면 육아휴직 한 열 달쯤 딱 됐는데 이게 최신도 아니어도 너무 이쁜 거야.
음.
이런 느낌.
그쵸. 아이들이 이제 예쁘면 이제 쪽쪽 빨고, 음, 그러죠.
아, 예, 예.
<laughs> 예쁘죠.
근데 그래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만 해도.
음. 그러니까 육아휴직 하면서 이제 아이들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이제 생기는 그런 모성애인 것 같아요. 엄마의 마음.
예, 맞아요.
음. 어, 육아휴직 후 부당한 인사 발령을 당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음,
당시 상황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그러게. 아, 이거 아까 얘기했는데 잘려갖고. <laughs> 자, 부당한 인사발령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요점만 얘기할까, 아까 얘기했으니까 부당한 인사발령 생각하지 않고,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남자들은 보통 최전방에 있는 거죠. 최전방 인력이 나간다고 하면 그 자리를 비워둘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사람을 채워 넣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다시 복직했을 때 혹시 빈자리가 있으면 들어갔는데 없으면 못 들어가니까 음, 다른 쪽에다 발령을 받겠죠. 근데 어, 이 사람을 쓸 생각이 있었다고 하면 뭐 약간 대기 발령이나 아니면 비슷한 팀, 뭐 저 영업이었으니까 영업에 관련된 어떤 팀 쪽으로 어, 자리를 만들어서 잠깐 넣어놓고 뭐 이제 그 사람이 향후에 그 하는 일들을 보고 뭐 다시 영업팀으로 가든가 그쪽 팀에 계속 하게 하든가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저희 회계팀에 발령을 받았죠. 어, 영업하던 사람 보고 회계를 하라 그러면 어렵죠.
그렇죠. 영업하다가 회계할 수는 없죠.
예, 예.
나가라는 의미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게 악독하게 생각할 생각은 없었고요.
음.
<laughs> 이게 뭐 결론적으로 보면 뭐 나가라는 의미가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이렇게 격하게 얘기하진 않았지만 어, 쓰고 싶다라는 의지는 없었다고 보여져요. 예, 예.
그렇죠. 이제 뭐, 어, 다시 회사를 이렇게 돌아와서 일을 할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었던 거죠. 그죠? 영업으로 일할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고, 어, 그러면, 어, 그때 어떻게 혹시 대응하셨어요?
음, 음,
그때, 그때 혹시 회사의 반응은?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은 복직하기 한 한 달 반, 두 달쯤 전에 이제 가서 어, 나 이제 이렇게 해서 복직을 생각하고 있다 했더니 이제 얘기를 했고, 그래서 회사에다 얘기했 한 이, 삼 주 정도만 시간 좀 달라. 나도 생각을 좀 해보자. 왜냐면 업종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이, 삼 주 정도 시간 달라고 하고 이직을 알아봤죠.
그렇죠. 이제 어차피 회사에서 다시 영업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이직을 해서 다른 영업 쪽을 알아봤죠.
음, 음, 그렇죠. 음.
그죠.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얘기하다 생각해보니까, 아, 회사 다니면서 좀 인간관계 별로 안 좋았나 봐요.
<laughs>
내가 그래서 이거를 좀 안 쓰려고 하는 게 아니었을까.
어, 그럴 수도 있죠.
그죠? 좀, 좀, 좀 까칠하죠, 내가?
<laughs> 아, 근데 이제 자리가 점점 사실 회사 다니면서 회사가 이렇게 좋아지는 경우는 많지 않잖아요. 점점 점점 회사가 이렇게 어려워지고 이럴 때 자리가 없어졌다가 다시 생기기가 사실 쉽지 않죠.
음, 맞아요. 사실은 왜 이, 이 얘기도 하고 싶었던 건데, 지금 제가 다녔던 회사가 조금씩 안 좋아지죠.
음,
어, 제가 다녔던 회사 한국 회사인데 일본에 팔렸다가 이제 지금 요새는 중국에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사장 매출이 안 좋아지니까 팔려 다니는 거고. 예.
자리를 만들기 쉽지 않죠.
어, 어쨌든 질문이 뭐였죠?
어, 어떻게 대응하셨나요? 그래서 이, 어, 이제 회사에 돌아가지 않고 이직을 했다.
이직을 했고요. 예, 했고 사실은 이직을 하는데 가장 크게 결정했던 건 뭐냐면 그 회사에 이제 모 팀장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그렇죠.
어, 이런 상황이면 당신 같으면 남겠냐 아니면 이직을 하겠냐 물어봤더니 자기 같으면 이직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이직을 하는 편이 더 낫죠. 그죠.
음, 그쵸.
어.